세월호 침몰 사고 감리교 대책위원회가 세월호 참사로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의 심리회복 지원을 중단 없이 지속하겠다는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대책위는 우선 침몰 사고 초기에 계획했던 유가족 상담 등을 위한 힐링센터를 안산 명성교회에 설치해 할 수 있는 한 최선의 노력을 다해 치유사역을 펼쳐갈 예정입니다. 또 유가족 심리 회복을 위한 세미나도 지속적으로 갖고 유가족 필요에 맞는 지원 방안 등을 꾸준히 점검해 간다는 계획입니다. 대책위에 함께하고 있는 감리교 목회상담센터 손운산 박사는 "모든 치유는 기억하기에서 시작된다며 망각은 현실 적응을 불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에 교회가 기억의 공동체가 돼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손 박사는 애도를 통해 잡고 있는 것을 놓을 수 있고 과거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며 목회자들이 절망과 소통하는 목회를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감리교 목회상담센터 이기춘 박사는 기독교의 과제는 자살에 대한 예방책을 강구하는 것이라며 유가족의 극단적 선택을 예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대책위는 지난 3일 안산 성광감리교회에서 지역 목회자와 성도 등과 함께 첫 세미나를 가진 바 있습니다.